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제 주택이나 부동산이 거의 80%를 활용하는데요.
음. 음.
이걸 자기의 은퇴 자산에서 빼버리면 큰일 납니다.
아, 그쵸.
꼭 이걸 활용하시면요.
아, 네. 아무래도 뭐 지금 우리나라 고령 세대뿐만 아니라 뭐 많은 세대들이 자산이라 하면은 부동산을 많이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집을 이제 노후 자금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내가 집을 소유하고 있다는 게 노후 준비로서 어떤 정도의 어떤 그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아주 좋죠.
예, 예,
이제 제가 자기의 은퇴 자산을 계산할 때 쿨하게 빼야 될 것은 아까 이제 결혼 비용, 자녀 결혼 비용을 빼야 되고요.
음, 네, 네, 결혼 자녀들을, 네,
그 다음에 더해야 할 것은 주택 자산입니다.
음, 아, 더해야 될 것이,
제가 당연히 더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분이 제가 이제 은퇴 자산에서 빼야 할 것 하니까 주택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제가 이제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실까 했더니 이게 나의 예를 들어 이제 아까 5억 정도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다면은 거의 뭐 주택이 한 4억 정도 차지하는데요.
네, 음, 네네,
이 부분이 나의 노후 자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그쵸, 예, 음, 음,
왜냐하면 내가 살다가 그다음에 끝이 나니까 여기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노후의 자산이 아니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자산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주택이 없으면 월세로 살아야 돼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월세가 한 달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습니까?
그쵸. 요즘 대학생 월세도 막 7, 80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예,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주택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주택에서 나오는 서비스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노후에 엄청나게 중요한 자산이죠.
음, 음, 음,
일본에서 이제 노후 파산에 빠진 이런 이제 고령자들을 보면은요, 그 월세 이런 것들 들어가는 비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아,
네, 국가나 이런 데서 이제 기초연금도 받고 보조도 받고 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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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한 절반이 이제 집에 대한 임대료로 나가버리는 것이죠.
그 자기 집이 없어서, 예, 음, 음,
그렇죠. 예, 자기 집이 있다는 것은 그런 부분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노후에는 반드시 자기 집이 하나 있는 것, 그게 노후의 심리적 안정도 그렇고요.
음,
아주 큰 부분입니다. 뭐 이사 다닐 필요도 없는 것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이제 노후의 주택 자산이 이제 캐시 플로우가 없으니까 사실은 벽돌 하나 떼내가 팔 수도 없고, 금융자산이 있으면 필요하면은 뭐 100원도 쓰고 1000원도 쓸 수 있는데요.
네네, 음, 그쵸, 예. 방 하나만 임대해 줄 수도 없고, 예.
주택은 예.
<laughs>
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가장 큰 문제인데 그게 해결해 준 게 주택연금이지 않습니까?
네, 음,
일종의 역모기지로 이제 대출을 받는 셈이죠.
네네,
그래서 그 자기의 주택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거 이제 월세 안 내도 되죠.
음, 음,
나중에 여차해서 나이가 한 70 정도 넘어갔는데요.
음,
현금이 좀 모자라는 것 같고 부족한 것 같다 하면은 주택을 담보로 해서 주택연금을 받으면은 그러면은 꽤 풍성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매달 내가 돌아가실 때까지 안정적인 수입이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주택자산은 노후에 아주 중요한 자산입니다.
예. 네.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제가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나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아직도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제 자기의 주택을 갖고 있고 소득도 별로 없어서 어렵게 살면서요.
네. 음.
그냥 그대로 놓아두는 것입니다.
음.
이건 나중에
아.
자녀에게 주든지 아니면 내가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음. 음. 음.
내가 이걸 뭔가 대출을 받는 것은 불안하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일컬어서 일종의 자린고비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렇죠.
이렇게 걸어 집을 마치 예.
맞습니다. 집을 활용을 해서 내가 얼마든지 맛있는 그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서 할 수 있는데 그냥 보고만 있는 것이죠.
<laughs> 어. 굴비처럼 걸어 놓고 예. 음. 음. 음.
제가 주택연금에 관련된 수기를 한번 쭉 읽어보면서 느낀 게 주택연금을 받는 분들은 짐작하시다시피 소득이 높지 않은 분들입니다.
네. 음. 음. 네.
낮은 소득의 분들이 있다가 이제 그 분들 보면 평생 내가 이 주택을 하나 사기 위해서 평생 노력을 했다가 집 하나 마련해 놓은 것인데요.
음. 그쵸. 예. 음.
근데 이 주택연금을 통해서 삶의 관점이 많이 달라집니다.
음.
한 분은 되게 이제 제가 인상이 깊었는데요. 그 이전에는 이제 내가 어디서 용돈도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생활하기 빠듯했는데 주택연금을 받으면서 캐시 플로우가 들어오니까 적은 돈이긴 하지만은 자기가 어디 기부도 하고, 그 다음에 손주들에게 오면 돈도 좀 주고 하니까 받는 삶에서 주는 삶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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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정적으로 들어오니까. 예. 용돈도 예. 예. 아. 네네.
그래서 사람이 참 재밌게도 그런 받는 삶이 뭐 즐겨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사람이 이렇게 자기가 뭔가를 베풀고 하는 삶에서 꽤 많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분은 이제 수기에 자기의 삶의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런 것들, 그게 이제 주택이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제 주택이나 부동산이 거의 80%를 활용하는데요.
음. 네. 음.
이걸 자기의 은퇴 자산에서 빼버리면 큰일 납니다.
아. 그쵸.
꼭 이걸 활용하시면요, 잘 활용하시면은 노후를 훨씬 좀 더 풍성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혹시 이제 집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노후 자금의 어떤 마이너스 요인으로 생각하는 어떤 관점은 요즘에 아무래도 집을 대출을 받아서 많이 뭐 몇십 년 동안 갚으면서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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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은퇴했는데도 만약에 빚이 남아 있다면 이게 이제 뭐 어쨌든 소득이 없는데 지출은 늘어나는 거니까 그런 부분 때문일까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60대 들어가면은 사실은 이제 대출은 많이 줄어듭니다. 이제 그러더라도, 예.
음, 자연스럽게 줄어드니까, 예.
그래, 아시다시피 이제 원리금 분할 상환 쭉쭉 해가시면요.
음, 네네.
이제 그때쯤 되면 많이 줄어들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금액이 조금 남아있다. 물론 이제 소득이 없는데 이 부분 갚아야 되는 것은 사실은 큰 이제 부담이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주택연금 같은 경우에 이제 가입하면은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갚아버리고 그 나머지에 이제 차액에 대해서 그 주택에 대해서 이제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아, 자기 주택에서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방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주택연금의 장점이 있군요. 예.
그렇다고 또 주택을 팔아버릴 수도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제 주택을 팔고 내가 그걸 갚고 그다음에 전세나 월세가 들어가는 것이 나은가?
음. 네.
주택연금에 있으면서 내가 계속 그 집을 내 소유를 하고 있으면서 있는 게 낫는가 하면요, 후자가 낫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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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주거의 불안정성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약간의 부채가 끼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부채를 청산한다고, 예, 물론 집이 아주 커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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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경우 크다기보다는 비싸서 충분히 부채를 제외하면은 내가 팔고 부채를 갚아버리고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집으로 이전하고 그거는 뭐 그렇게 하셔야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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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예, 그렇지 않은데 이제 자기 집을 팔아버리고 자기 집이 없는 상황에서 노후를 맞는다는 것은요.
집마다 좀 다르겠지만 예. 음. 음. 음.
젊을 때는 소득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집이 없어도 괜찮아요.
음. 아.
네, 나이 들어서는 소득이 없으면 월세를 줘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저거는 오히려 주택 자산이 자기 은퇴 자산에서 꽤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 이제 노후에 부동산을 주택연금으로 활용해서 하면 조금 더 안정적인 어떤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건데, 근데 여전히 좀 주택연금에 대한 좀 인식 이런 것들이 좀 자리 잡지 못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본인의 그런 자녀에게 물려주겠다는 의지도 있을 테고 또 자녀들의 반대도 있을 테고 좀 그런 인식들이 좀 남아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 현금 흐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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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 거기에 해당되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렇게 편하지가 못합니다.
음. 음. 아.
예, 내 집이 뭔가 내가 마음대로 못하네 이런 부분이요.
음. 아, 물려 있다는 게, 예.
예, 그 다음에 내가 이사를 가려 해도 불편하고 이런 자유도가 조금 침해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쵸.
예, 그런 부분은 이제 당연히 조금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최근에 주택연금이 이제 정말 매년 매년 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개선해 가려고 그러는 것이죠.
네. 음.
그래서 제도 바뀌는 것을 항상 보셔야 되는데요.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택연금 가입할 수 있는 것이 공시가격 기준으로 9억 원에서 12억 원까지 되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시가 기준으로 한 16억, 17억 정도까지 된다는 것이거든요.
음. 아. 음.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주택연금에 가입하려면은 집이 한 채만 있어야지 두 채, 세 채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음. 음. 아. 그쵸. 뭔가 다주택자는 안 될 것 같은.
예, 예.
예.
그런데 그걸 다 합쳐서 공시가가 12억 이하면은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집이 여러 개 있더라도. 네.
근데 가입되는 대상이 되는 주택은 세 채가 아니라 항상
음. 음.
음.
주택연금의 가입 대상은 자기가 주거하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한 채만 된다는 것이죠.
그럼 그 금액도 자기가 주거하는 주택을 따져서 나오는 거구나.
그렇죠. 그 금액만 딱 따져서 나오는 것이죠.
예. 그럼 나머지 주택들은 자기가 또 팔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가입 조건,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예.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야, 12억이면은 그래 시가로 한 17억 정도 된다?
음.
그러면은 뭐 아마 조금 외곽이나 지방에 집을 하나 갖고 그다음에 서울 지역에 하나 갖고 이런 분도 계실 텐데요.
음. 음.
그러면 합쳐도 대충 17억 내 공시가 12억 원 내에 들어오겠는데, 그러면은 이전에 비해서 이제 조금 활용도가 높을 수 있는 것이 주택연금에 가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음. 음.
가입을 하고 자기가 사는 곳은 주택연금을 받고, 그 다음에 한 채 더 갖고 있는 곳은 임대를 줘서 임대료를 받고 하면은 <laughs> 양쪽에서 캐시 플로우가 꽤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음. 음. 아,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또 아. 음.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겼고요.
네. 음.
또 이제 주거 우리가 거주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내가 거주하고 있다가 갑자기 요양원에 간다. 이거 어떡하란 말인가, 이죠?
네. 아.
네, 내가 아파서 요양원에 간다는데 내가 그럼 이거 다 갚고 집 처분하고 가야 되느냐?
네. 음.
당연히 이제 제기될 수 있는 문제이죠. 그래서 요양원에 갈 때는 이제 그 부분에서 계속 주택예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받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떠나고 나서 이 집은 임대를 줘도 되는 것이고요.
음. 아. 아, 그 임대료는 또 본인에게 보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주택연금 받는 거하고 합쳐서 그냥 이제 자기의 요양비용을 충당할 수 있죠.
아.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좀 요양병원에 간 특수한 경우 때 해당하는 경우인가 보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요양비를 충당할 수 있고요.
예. 아.
그 다음에 자기의 자녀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 때도 그것도 허용해 줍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주택연금 가입하고 나서 그냥 자녀 집에 들어가셔도 <laughs> 예, 예, 좋습니다.
네. 아, 임대 주고 예.
예, 예, 그래서 다양한 활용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런 방법이 있군요. 예. 예.
그런 것들.
음.
그래서 주택을 노후에 내 자산에서 빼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걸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전략을 마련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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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뭐 한 추가로 이제 부동산 얘기 좀 해주셨으니까 여쭤보는 건데 앞으로 이 <laughs> 부동산 시장에 대한 뭐 좀 장기적인 전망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예.
저는 이제 그 우리나라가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음. 네.
뭐 강준만 교수님은 이제 바벨탑 공화국이다.
음.
아파트에 이제 우리 인간의 욕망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네, 네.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아파트라는 것은 사실은 고도성장기의 가장 효율적인 주거 방식입니다.
음. 네.
아마 이런 아파트 방식이 아니었다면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수도권에 집중해서 이런 좋은 주거 여건을 갖기 어렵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고밀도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주거 요건을 훨씬 얼마나 수도라든지 다른 부분이 깔끔하게 해가지고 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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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어마어마한 사실은 효율적인 방식이죠. 그게 우리나라의 고도 성장기에 사실은 가장 대표적인 걸 본다면은 저는 아파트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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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아.
그 포드가 이전에 자동차를 만들 때 대량 생산을 할 때 이제 포드 시스템을 도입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음.
컨베이어 벨트를 해가지고요.
음.
그런 것들이 일종의 우리나라에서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의 이제 향후 고민이나 화두는 아직 결론은 안 났습니다만은 고도 성장기에 아파트로 대변되는 것들이 있었다면은 과연 우리나라가 장기 저성장기에 들어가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냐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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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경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 여전히 아파트 공화국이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음. 아. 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은 우리나라의 향후 인구라든지 가구의 변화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렇게 보면은 약간은 부정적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렇다고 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무슨 폭락이니 뭐 일본 사태니 이런 것은 아니고요.
음. 네네. 음.
전체적으로 이제 그런 환경의 급변이죠. 이제 고도성장기와 장기 저성장이니까요.
음. 음.
그 다음에 인구가 급성장하던 기에서 인구가 고령화와 인구가 감소하는 시기, 이것은 어마어마한 차이인 것이죠.
네. 음. 음.
이런 국면에서 아파트는 과거와 같은 모습은 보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 그런 부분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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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와 같은 생각으로 접근하면 또 안 되는 상황이겠네요.
예, 예. 그래서 꼭 이제 장기 저성장과 우리나라가 1960년대 이럴 때는 한 인구가 해봐야 한 2,400만 명 이랬는데요.
예. 음. 음. 음.
그때 그 이후 지금까지 한 60년 동안 거의 두 배가 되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앞으로 이제 인구가 정체되었다가 감소하고, 그뿐만 아니라 과거 60년 동안은 젊은 인구가 계속 성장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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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구가 2,400에서 5천만이 되려니까 당연히 젊은 인구가 태어나서 올라가야 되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젊은 인구가 많으면서 인구가 증가하는 시기하고요.
아.
그 다음에 고령 인구가 많으면서 인구가 감소하는 시기, 이것은 천양지차입니다.
음. 음. 그러게요. 예.
네, 그래서 주거라든지 가구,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주택 이런 것에 영향을 주는 것이 과거 여러분들이 한 20년, 30년 동안 보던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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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큰 환경의 변화를 한번 좀 생각을 하시고 아파트라든지 향후 부동산을 좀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이제 좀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주셨는데 앞으로 좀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좀 투자 포트폴리오를 마련한다면 뭐 연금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어떻게 좀 구성을 하는 게 좋겠다고 보나요?
네. 예. 젊으신 분 같으면은 이제 그 뭐 하여튼 뭐 연금이든 자기의 자산이든 어쨌든 하여튼 연금에도 자기의 금융자산을 담는 것이니까요.
음. 음. 네네.
그렇게 본다면은 저는 향후에 하여튼 글로벌 최우량 자산을 첫째 이제 제가 조금 여러분들이 깨부숴야 될, 타파해야 될 고정관념이라면은 이제 예금과 부동산이 우리나라의 거의 금융 자산의 대부분이었는데요.
아. 음. 음. 아. 네. 음. 네.
이런 부분에 이제 고정관념을 깨야 된다는 것.
음.
그래서 방금 이제 장기 저성장과 고령화 시대의 아파트에 관해서, 주택에 관해서 그 부분은 말씀을 드렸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예금에 대한 고정관념이거든요.
음.
예금 같은 경우가 이제 지금 예를 들어 예금이 가장 취약한 경우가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통화 가치가 변할 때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물가가 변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통화 가치가 갑자기 급락했다.
음.
예금이 안전한 게 아니죠. 우리나라가 이제 대부분 예금하면은 제가 어디 가서 여쭤보면은 가장 안전한 자산은 무엇입니까 하면은 두 가지 꼭 이야기했어요.
네. 음. 네.
예금하고 금.
아, 그러겠네요.
예. 근데 예금, 일단 금은 차치하고요.
네. 음.
예금을 말씀드리면은 예금은 우리나라 바운더리 내에서는 가장 안전해요.
음.
예, 뭐 은행이 뭐 크게 망할 리도 없고 하니까 가장 안전하죠.
음. 네네. 음.
근데 바운더리를 이제 좀 벗어나 보자는 것이죠. 어차피 지금 이제 세계화가 되어서 바운더리를 어차피 벗어나야 됩니다.
음. 네. 음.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우리나라 외환위기 때도 이미 경험을 했는데요.
네.
환율이 1,000원 하다가 2,000원이 되어버리니까 가장 안전한 예금을 넣고 있었죠.
음.
그 예금을 가지고 자녀 학비를, 유학 간 자녀의 학비를 대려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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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이제 두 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음. 아, 그러네요.
예, 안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예, 통화의 변화에 대해서 얼마든지 내 스스로는 나는 원화 기준으로 해서는 예, 확실하게 보존이 됐죠.
아. 네. 어. 원금이 없어지진 않았지만 예. 예. 예.
근데 달러로 바꾸어서 쓰려고 보니까 가치가 절반으로 떨어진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첫 번째, 좀 더 글로벌하게 우리의 바운더리를 벗어나라는 것이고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베네수엘라가 이제 한참 물가가 많이 오를 때 뭐 한 해 13만 퍼센트씩 이렇게 물가가 올랐는데요.
음. 네.
우리는 뭐 그렇게 오를 리는 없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도 이제 시간이 계속 축적된다면은 물가가 당연히 이제 20년 후에 물가가 지금보다 많이 올라와 있겠죠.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 이제 베네수엘라 보면은 한 10억 원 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네.
한 1년 만에 이 가치가 한 70, 한 7만 원 정도로 떨어집니다.
음. 아. 네.
<laughs> 가장 안전한 거였죠.
이게 <laughs> 네.
근데 물가가 하니까 예를 들어 1억 원은 그대로 통장에 적혀 있어요.
네. 음.
1억 원.
네. 네.
그런데 가서 물건을 살려다 보니까 1억 원어치가 아니라 77만 원어치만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네. 예. 예.
그게 이제 우리가 물건을 살려고, 그게 구매력인 것이죠.
음. 음.
그 다음에 해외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이 두 면에서 우리는 예금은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래서 국내 입장에서, 그리고 경제가 정상 상태에 있을 때는 예금은 가장 안전한데, 경제가 막 크게 흔들릴 때, 그러면서 특히 이제 물가가 급변해서 올라간다든지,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환율, 통화의 가치가 뚝 떨어진다든지 할 때는 예금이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음. 네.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뭐 몇 년 안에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그런 충격은 받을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특히 젊으신 분들은 통화도 우량 통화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그 다음에 자산도 우량한 해외에 있는 그런 자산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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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금의 이런 단점을 꼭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그래서 자산을 예금에서 이제 다른 글로벌 최우량 자산 뭐 어딘지 아실 겁니다만은
네. 네. 어. 네. 네. 그래도 그런 것 좀 몇 개 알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니, 글로벌 최우량 자산과 최우량 통화하면은 뭐 다 아실 겁니다.
네. 음. 음.
지금 뭐 미국이 조금 돈을 워낙 풀어가지고요.
음. 네.
약간 과대평가된 것 주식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뭐 항상 이런 일들은 역사적으로 있어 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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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래서 overvalue 됐다가 undervalue 되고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음.
지금 이 순간에 뭐 투자를 결정하고 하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조금 기간을 보신다면은 여하튼은 이제 미국의 주식 자산이 제가 보기에 글로벌하게는 일단은 제일 베스트입니다.
아. 음. 음. 음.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가장 안전한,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을 다 보유하고 있는 곳이 이제 미국이니까요.
음. 네, 네. 아. 네.
뿐만 아니라 뭐 군사력이라든지 지정학적 위치, 우리나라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죠.
음. 음. 네. 네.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치하고 미국의 지정학적 위치, 그 다음에 군사력, 그 다음에 에너지 작업, 그 다음에 농산물 작업, 식량 작업, 이런 것 등등을 따지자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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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워낙 예.
외부에서 무슨 갑자기 충격이 와가지고 무슨 수송로가 다 끊겼다.
음. 음.
그럴 경우에도 충격을 덜 받고 살아있을 곳이 어디겠냐는 것이죠.
아. 음. 그런 관점에서 예.
그런 식으로 자산을 조금 여러분들의 자산도 이제 조금 분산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국경을 넘어갈 때는 항상 통화가 바뀝니다.
네.
지금 원화지만은
네.
베트남으로 갈 때는 동화가 따라오게 되고요.
음. 음.
인도로 갈 때는 루피가 따라오게 되고 그렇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해외 투자를 하신다 그러더라도 통화를 같이 가지셔야 돼요.
음.
그러면은 베트남에 이제 몇 년 전에 좋다고 한참 그랬는데요.
음.
저는 베트남에 투자할 때 제일 겁난 것은 동화입니다.
음. 아.
저는 동화 가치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어요.
그쵸. 예.
지식도 없습니다.
음.
리서치 보고서도 별로 없고요.
음.
거기에 잘 모르는 것에 제 돈을 넣어둘 수가 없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인도도 좋다고 그러는데 인도의 통화가 어떻게 될지.
음.
저는 그러니까 제가 그만한 예를 들어 1억을 투자했다면은 1억 원의 인도의 기업 주식 지분도 갖고 있고 1억 원의 루피도 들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음. 네. 그쵸.
야, 이게 괜찮을 것인지 하는 것이죠.
아, 그런 불확실성이 생기니까.
왜 차라리 원화가 루피보다는 더 나을 것 같은데 내가 굳이 저 우리나라보다 더 변동성이 있는 나라의 동화의 통화를 내가 왜 들고 있어야 되지?
아. 네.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예. 음.
차라리 달러나 엔화나 이런 것들을 들고 있는 것이 더 마음이 놓이는 거죠.
음. 네.
우리보다 더 좋은 걸 가지셔야죠.
음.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저는 미국의 여러 가지 이제 기업의 경쟁력에다가 통화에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상대적으로 돈은 많이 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통화는 상대적이거든요.
음. 네. 음. 네.
예, 절대적 1등이 아니라 다른 것보다 한 발 앞서면은 그 통화가 나은 것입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저는 조합을 가지시는 것.
아.
특히 이제 젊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연금 자산을 구성할 때는요, 꼭 글로벌 자산하고 글로벌 통화, 예, 그 최우량 통화, 그 부분을 꼭 넣어 놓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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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꽤 상당 부분이요.
음. 음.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근데 요즘에는 뭐 그런 글로벌 자산을 취득할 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ETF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아, 예, 좋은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연금에서는 어차피 종목을 할 수가 없고요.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는 종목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다른 계좌에서는.
음.
그래서 이제 종목을 하시는 분도 많은데요. 저는 이제 그 부분은 좀 말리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이제 어떤 학자가 이제 데이터를 쭉 분석을 했는데요.
음. 음. 음.
미국의 S&P 500이라고 500개 기업을 모아놓은 우리나라 치자면 일종의 코스피 같은 이제 종합 주가 지수이죠.
네. 음. 음.
이제 꽤 500개면 우량한 기업입니다.
음.
우리나라 입장에서 500개라니까 야, 저렇게 많은 기업이 들어가 있는데 하지만요.
네.
미국의 경제 규모에 보면은 500개 기업을 모아놓으면 괜찮은 기업들입니다.
그쵸. 그러네요. <laughs> 네네.
예. 그게 장기적으로 미국의 S&P 500은 10% 수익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종목에 투자해도 한 10% 이상은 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네.
이 부분을 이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음.
그 학자들의 리서치에 따르면은 종목에 투자할 때 기대 수익률은 0% 이하입니다.
음. 네.
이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 선정한다면 당연히 수익률이 높겠는데요.
음. 음.
종목을 잘 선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눈 감고 어떤 종목을 선정했다고 가정을 하면요.
음.
그 종목의 기대 수익률은 0% 이하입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그냥 경쟁력이 없고 그냥 임의로 선택하는 거하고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더라도 0% 이하라는 것입니다.
음. 네. 음. 아.
예금하시는 게 나아요.
네. 오히려.
예, 예.
<laughs> 음.
그러면은 왜 S&P 500은 10% 수익률을 보이겠냐는 것이죠.
음.
그 전체 종목의 한 4%에 해당되는요, 슈퍼스타 주식의 수익률 때문입니다.
음. 음. 아.
예, 제가 이제 미국 주식의 이제 종목이나 뭐 그 다음에 바이오 ETF 이런 것들 쭉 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네네.
해놨는데 가만 보면은 미국 주식 수익률이 괜찮습니다.
네. 음.
평균적으로 뭐 한 20%, 30% 이 정도 되는데요.
음. 네.
그런데 뜯어보면요, 거기서 돈을 벌어준 건 딱 하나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예요.
아.
딱 하나 있는데 그게 엔비디아입니다.
아.
네, 엔비디아가 한 240% 이렇게 수익률이 되니까요.
네네네. 어.
이게 다른 수익률을 커버해가지고 한 30% 수익률을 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어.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슈퍼스타 주식 때문에 S&P 500의 평균적인 수익률이 높아졌고요.
음. 네. 아.
여러분들이 이런 슈퍼스타 주식을 선정할 수 없다면은 종목을 선정하더라도 기대 수익률이 0% 이하라는 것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네, 여러분들 국내 종목도 아마 투자하시면 잘 아실 텐데요.
음. 그쵸. 예. 많이 경험들 하셨을 것 같은데. 예.
대부분 마이너스 20이 보통 수준입니다.
음.
그러면은 뭘로 수익률을, 우리나라는 또 기대 수익률이 10%도 아니고요.
음.
최근 한 10년 보면은 2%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종목을 하면은 <laughs> 10% 기대 수익률이라도 종목을 하면 0% 이하인데요.
음. 음. 음.
우리나라는 더 낮은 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실 때는 연금에서는 어차피 종목은 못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냥 S&P 500 하시는 게 제일 낫고요.
음. 음.
워렌 버핏도 그거 하라고 그냥 S&P 미국 사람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네네네.
우리나라 사람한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아.
그냥 미국 사람들은 미국 기업을 훨씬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S&P 500 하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음. 음.
그냥 그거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연금에서는 어차피 하시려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ETF나 이런 여러 종목들이 이제 집합된 걸 하셔야 되니까 그런 리스크는 적겠지만요.
음. 네네. 네. 음.
그다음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혹이 많으실 거예요.
아.
야, 반도체 ETF를 해서 좀 뭐 전기차 ETF를 할까?
<laughs> 네. 뭐 2차 전지에 <laughs> 뭐 네.
예, 2차 전지 뭐 이런 거 하면 수익률이 훨씬 높은데 하는데요.
네. 네.
그것도 마찬가지 다 확실할 듯이 보이는데도 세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시다시피.
네.
그래서 그냥 S&P 500개 모아놓은, 500개 정도 기업이면 그 안에 바이오고 뭐고 다 들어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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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조금 불만스럽다.
네.
그러면은 S&P 500 반, 나스닥 반, 뭐 이러시면 또 됩니다.
음. 음. 아, 그런 식으로.
예, 그러면 나는 혁신의 성과를 조금 더 나는 그 부분에 나는 더 먹고 싶어.
예. 음.
좀 위험하기도 하겠지만 하면은 S&P 500 반, 나스닥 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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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안정적으로 가고 싶어 하면은 S&P 500 3분의 1, 미국의 고배당주 3분의 1, 예, 그 다음에 나스닥 3분의 1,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음. 음. 아. 음. 아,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해서 예.
예, 그런 배분만 잘 하셔도 됩니다.
음.
굳이 종목 하셔가지고 머리 골치 아프실 필요 없고요.
음. 네.
예.
음. 그러니까 투자하실 때 되게 고려해야 될 사항이지만 특히 또 노후 자금을 생각한다면 이런 부분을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노후 자금은 장기적으로 승부하셔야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조금 안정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꾸준하게 과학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했을 때 결과가 예상이 되는 것이 과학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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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물건을 떨어뜨리면은 툭 떨어지는 거, 반드시 떨어지는 거, 그게 과학이거든요.
네. 음. 네.
마찬가지 이제 투자도 우리가 gambling이라 하면은 이게 예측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제 동전을 던지듯이 동전 던져서 내기하자 하는 것이 gambling인 것이고요.
네. 아, 그죠. 예.
투자라는 것은 동전을 던져서 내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그래도 달성될 수 있을 확률이 적어도 60, 70% 정도 되는 그 길을 찾아가자는 것이 투자이거든요.
음. 음. 예측이 예. 아. 음. 그렇구나. 예.
예, 그 길을 말해주는 것이 투자론 책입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 따르면은 이제 종목에 사람들이 투자하는 것으로서 우연히는 돈을 벌 수 있지만은 지속적으로 돈을 벌기는 어렵다는 것이고요.
음. 음. 아. 음. 음.
이제 젊으신 분들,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지속적으로 gambler가 아니라요.
음. 음. 음.
이제 꾸준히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쵸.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S&P 500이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것들, ETF라든지 이런 배분을 잘 하시는 것만 하더라도 충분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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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